예, 안녕하십니까. 석초입니다. 십일월 이십일일 또 여러분 아침 방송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좀 멋진 난초 다양하게 아주 많이 갖고 왔습니다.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다면 천천히 훑어보시고 전화 문자 주십시오. 절대 급, 급히 쓰지 마세요. 자, 일번의 난초는 원홍스, 이번에는 삼 번 단념제 멋지게 생겼다고. 아, 사진 잘 들고 삼 번 단념 멋지게 생겼죠. 저거 생긴 거는. 또 서반중투에 매일 파는 삼홍 일 번 난초지요. 윤파지와 그리고 멋진 호피무늬가 잘 들어있는 정일품예 수정주투 중투 입변중투 아주 또 못되게 생긴 한 놈 있으면 돼요. 딱 숨어있죠. 저 옆에 딱 숨어있다니까. <laughs> 단주서반 우무링 옆에 딱 숨어있다. 지도 한, 한 자리 하려고 <laughs> 캐봐야 밑에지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일, 여러분 등재하려고 갖고 왔습니다. 천천히 잘 보십시오. 예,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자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보시고 잘 따라오십시오. 자, 일 번의 난초는 색설도와 원홍설입니다. 건강합니다. 건강해. 건강한 난초 갖고 왔습니다. 뿌리는 요 단원상 아무것도 사는데 지장이 없죠. 신화까지 요렇게. 자, 원홍설 색설도와 색설도와 두 촉짜리 칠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, 가격은 십만 원 아니고 구만 팔천 원에 이천 원 음료수 사가 잡수있어요. 띵땅하지 말고. 자, 구만 팔천 원 주셨습니다. 아, 비싼 난초인데 이제 많아. 원홍설 뭐 값이 뭐 억수 많이 떨어졌네 진짜. 그러고 요거는 두 번째 난초는 삼 반 단엽입니다. 삼 반 단엽. 감기기운 좀 있습니다. 아주 이해하십시오. 삼 반 단엽. 소밀성 삼 반 단엽이랍니다. 내가 봐서는 삼 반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자기는 삼 반이 잘못답니다. 나사지는 일단 다 들었고, 뿌리는 이렇게 건강하고 신화까지 이렇게 멋지게 삼반성이 좀 있네. 아, 약간 빛이네. 빛이지야. 아, 삼반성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한쪽에 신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, 신화는 오 센티미터, 넓이는 일 센티미터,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나사지 잘 들었습니다. 봐보세요.
무광입니다. 무광. 맛을 잘 들었지요? 신화도 멋지게 받았네. 뿌리는 뭐 최고. 자, 이거 정답입시오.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삼 반 단접이랍니다. 고래 알고 구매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키워보세요. 키워봐. 올라올 때, 신화 올라올 때 알지. 안 그러면 지금 잘 모릅니다. 다음에는 저는 서반중투. 색감 좋은 서반중투입니다. 색감 좋지요. 서반중투 두 쪽짜리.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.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칠. 십만 원 하려고 갔다가 구만 오천 원요. 오천 원 또 뭔가 알지예. 제가 앞에 많이 설명해 드렸죠. 이제는 뭐 가격 부술라고 좀 노력을 좀 합니다. 서반중투 구만 오천 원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 난초도 사몽제. 아, 어제, 어제하고 비슷한 건데. 두 촉짜리 신화까지 이렇게 덕대 뿌리는 뭐 떼끼리, 떼끼리 아버지입니다. <laughs> 신화 요렇게 해서 건강하게 잘 받은 사몽입니다. 홍하요 사몽 두 척에 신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색감 잘 치워 봐보세요. 하, 뿌리는 뭐, 뿌리는 안 보이, 감싸불 <laughs> 보이지 말고. 아, 대끼리입니다. 대끼리. 자, 십만 원 측정하려고 갔다가 또 오천 원 디씨에 구만 오천 원 있습니다. 오천 원은 항상 말씀하지요. 띵가 먹지 마시오. 그 다음에 난초는 윤파지와 일본 난초입니다. 일본 난초. 일본 난초라도 봐. 진짜 호피무늬는 뭐 최상이다. 최초의 신화. 뿌리는 탄화현상이지만, 아, 뿌리는 사람들 아무 문제가 없이 건강합니다. 아, 진짜 호피무늬는 완전 최상이다, 최상. 완전 그림이다, 그림. 아. 세촉이 신화 한 개 이십 센티미터, 넓이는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거. 아, 색감 죽인다. 자, 정자십시오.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. 세촉이 신화 한 개 십이만 원. 색감은 죽입니다. 일본 난초가 요즘 더 비싼 건데. 국산이, 아, 사몽보다 더 비싼 건데. 아이, 참. 다음에 난초는 정일품예. 자, 두 척의 신화 한 개까지. 정일품 종자입시오. 이거는 색이 잘 도는 난초지요. 정일품 두 촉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센티미터, 뿌리는 떼끼리 건강하고요. 신화까지 덕템. 자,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.
자, 색감 좋지요. 정일품. 멋지다. 최상이다, 최상. 그 다음에는 또 저렴이 팔라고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수정중투에. 잘생겼습니다, 이거. 알로바스마사이 깔보면 안 됩니다. 이 경상도 말로 깔보면 안 됩니다. 수정은 멋지죠? 이거 봐보세요, 이거. <laughs> 아, 또 오늘 또 못되게 생겼네. 수정 단엽, 수정중투. 한 척에 신화요까지 붙었네. 뿌리는 뭐 건강하고 일 센티미터 나오고 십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나오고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깔보지 말죠, 이거. <laughs> 수정중투입니다. 다음에는 중투. 에, 중투 이거보다는 수정중투 더 나은 것 같은데. 뿌리는 이렇게 건강하고 두 척짜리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칠. 색대비는 잘 됐습니다. 자, 요렇게 육만 오천 원 설정했습니다. 육만 오천 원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종자하십시오. 다음에 난초는 입변 중투에 변이 또 아주 잘생기십니다. 한 척짜리 신화 봐보세요. 뭐 명백한 뭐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내용이에요. 중합입니다. 중합. 지금은 완전 중투가 중합입니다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입변주도 두, 한 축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. 완전히 막 빡빡합니다. 이거 봐보세요. 몬텍색이지? 봐보세요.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종자입시 십오만 원. 건강합니다. 중합예, 중합 입변 중투. 다음 마지막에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난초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아, 진짜 갖고 싶어하는 뭔가 합니까? 퀴즈 내볼까? <laughs> 참, 방송 중에 또 퀴즈 내면 또 바로 답이 안 오기는 퀴즈도 못 내겠고. 뿌리는 막 최상입니다. 신화까지 막 덕템입니다. 우물입니다. 우물이요. 단연 서방 우물은 변도 잘생기고 색감도 좋고, 이거 한번 키워보세요. 멋진 난초입니다. 가격 좀 합니다. 뿌리는 막 이렇게 아주 잘 키워놨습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 신화까지 요 덕태. 자, 온물은 가격이 좀 비쌉니다. 돈 있는 자 때는 뭐 백만 원 많고 다니지만 없는 사람은 백만 원 같으면 진짜 한 달만 새가 빠지 버려야.
저축도 하고 빼도 막 백만 원 남을까 말까 한데, 아, 이런 난초 살라고 하면 또 부담이 좀 되지요. 그럼 어쩌겠습니까? 비싼데 가격도 부술 수도 없고. 운모량 두 촉짜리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구. 가격 좀 합니다. 백이십만 원요. 밴드는 백만 넘으면 뭐 가격도 문의로 많이 하는데, 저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우리 또 구독자들이 또 전화 걸어 물어보자 막 귀찮거든요. 아, 귀찮지요. 뭐. 물어보고 뭐 물어보면 또 괜히 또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전화하는 것, 금액 문의하는 자체부터 이상한 겁니다. 아, 뭐 어디 비밀스러운 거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문의는 하지 말고, 저는 항상 천만 원이고 이천만 원이고 가격 공개합니다. 그래서 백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런 거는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. 값어치 높은 거는 백만 넘는 거는 뭐 진짜 뭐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. 잘 생각해서 판단해 갖고, 이건 취미가 아니고 투자도 투자, 그렇게 생각하시고, 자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오늘은 아 이게 삼만 단점이랄 건데 삼만 안 하다 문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멋집니다. 비싸게 받으려고 갔다가 오늘 저렴이 또 이렇게 자꾸 비싸게 받으면 또 뭐라 하겠죠. 최대한 뭐 이점에 경비만 나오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가격 책정하셨습니다. 진짜 이런 남자랑 키워봐야 된다. 운모량 저런 거는 진짜 작 좋습니다. 저거 구저 딱 처박아 놨다. <laughs> 싸가지 말라고. 안 그러면 내가 또 키워갖고 뭐 또 상장을 만들어 갖고 뭐 돈을 많이 받아야지. <laughs> 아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